안녕하세요. 클릭 UCC 월드의 리포터 이유진입니다. 여러분은 남들이 흉내낼 수 없는 특별한 장기를 가지고 계신가요? 오늘 클릭 UCC 월드에서는 생각지도 못했던 특별한 장기를 가지고 있는 이들의 영상을 모아봤는데요. 첫 영상으로 맨손으로 벽을 타는 현실 속 스파이더맨의 영상 함께 보시죠. 커다란 벽을 마주한 한 남자, 그의 몸엔 로프도 안전장비도 없는데요. 몸으로만 벽을 오르려는 이 남자, 한번 지켜볼까요? 와, 정말 맨손으로만 벽을 오르는 이 남자, 그의 혹독한 지난날의 노력에 박수를 보냅니다. 개가 사람보다 낫다라는 말 들어본 적 있으시죠? 지금 소개할 영상 속 개를 보다 보면 그 말이 절로 나온다고 하는데요. 너무 영특해서 데려다 키우고 싶은 특별한 개의 영상 함께 감상하시죠. 주방 서랍이 다 열려진 가운데 골든 리트리버 한 마리가 분주해 보입니다. 리트리버는 주방 이곳저곳을 다니며 열려진 서랍을 안으로 집어넣는데요. 아마도 리트리버의 주인이 자신의 개가 이렇게 영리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던 모양인데요. 그래요. 인정할게요. 당신의 리트리버 최고네요. 과일은 껍질을 칼로 벗겨서 먹는 것이 있고 껍질째 썰어서 먹는 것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수박은 어떻게 드시나요? 많은 분들이 칼로 썰어서 드실 텐데요. 지금 소개할 이분은 독특한 방법으로 수박을 손질한다고 합니다. 칼을 다루는 그의 능력이 심상치 않다고 하는데요. 수박 썰기의 달인 지금 공개합니다. 싹둑싹둑 수박을 다루는 그의 손놀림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마치 고기를 썰어 나가듯 수박을 써는 그의 모습. 그의 칼이 지나간 자리엔 새빨간 수박의 속살만이 남아있습니다.
Unos 9 segunditos.
수박 하나를 썰어도 자신의 온 힘을 다해 써는 그의 모습에서 저는 달인의 모습이 느껴지는데요. 그가 썰어놓은 수박, 맛 한번 보고 싶네요. 이상 클릭 UCC 월드의 리포터 이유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